충성 고객은 친절한 서비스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고객이 서비스를 받을 때 고객의 진짜 속마음을 알려드릴까요? 나를 현혹시키거나 상당한 기쁨을 느끼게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제대로 문제없이 처리나 빨리 해줘요. 고객의 기대 이상의 가치를 제공하는 고객 서비스를 해라 라고 할 줄 알았는데 뭐지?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고객 서비스는 고객을 기쁘게 하는 쪽보다는 고객을 편안하게 하는 쪽에 중점을 두셔야 돼요. 계속계속 우리와 함께하는 충성 고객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진짜 고객 서비스가 뭔지 알고 싶으시다면 이 영상 함께 하시죠.
여러분의 성장과 성공을 뜨겁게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고객을 이해하고 서비스를 연구하는 박강사입니다. 박강사TV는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모든 분들과 함께 배움과 성장을 실천합니다. 오늘 함께할 내용은요, 고객이 기업에게 원하는 단 한 가지라는 서적의 내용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질문으로 시작할게요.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A. 고객 서비스가 좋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계속 그곳에 물건을 사거나 거래한 곳이 있으세요? B. 고객 서비스가 형편없어서 두 번 다시 구매하지 않거나 거래하지 않는 곳이 있으신가요? 어떤 질문에 대답을 더 많이 하실 수 있으세요? 혹은 어떠한 상황이 더 기억에 남으실까요? 저는 아무래도 B 상황인데요. 고객을 기쁘게 한 서비스 사례는 강력한 인상을 남기는 것은 맞지만 한두 해가 지난 뒤에 그 고객이 얼마나 그곳과 거래를 늘렸는지 확인했을 때 결과는요, 어떨 것 같으세요? 더 늘어났을까요? 딱히 그렇지가 않았어요. 기대치를 넘는 수준의 서비스를 받은 고객이나 기대치를 충족한 수준으로 서비스를 받은 고객이나 사실 동일한 수준의 경제적 가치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제가 초반에 고객을 기쁘게 하는 쪽보다는 고객을 편안하게 하는 쪽에 중점을 두어야 한다라고 한 거예요. 당연히 고객의 기대 이하의 서비스를 제공을 하면 고객 이탈을 만들지만, 그렇다고 고객의 기대 이상의 서비스를 제공해야 한다는 것도 고객의 충성도에 그닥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또 고객 서비스를요, 고객의 기쁨을 위해서 90도로 배꼽 인사 같은 외향적인 행동으로 바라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고객 서비스의 핵심은요, 고객을 좌절시키지 않고 일의 진행을 지연시키지 않는 대처 같은 내향적인 행동에 가깝습니다. 고객이 문제가 생겨서 기업에 도움을 요청했을 때 원하는 것은 딱 한 가지예요. 바로 조금의 노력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사항 있잖아요. 서비스를 이용하는 전 과정에서 쉽고 즐겁고 편안하게 돕는 것이 고객 경험을 높이는 서비스다라고 말이죠. 고객 서비스, 고객 만족도의 목표를 잡으실 때 내 기대치를 넘어선 서비스를 받았어요 라는 반응보다는 당신 덕분에 일이 쉬웠어요 라는 목표로 삼는 것이 좋습니다. 고객이 문제를 제기했을 때 이런 방법이 있고요, 또 이런 방법이 있어요, 아니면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하면서 해결 방안을 여러 방면으로 많이 제안하는 것은요, 오히려 고객을 혼란으로 이끌고 서비스 이용에 방해가 되는 서비스인 거죠. 선택지가 많아질수록 고객의 의사결정에 드는 노력이 많아지잖아요. 이런 거를 선택의 역설이라고 부르는데요. 의사결정을 위한 선택지가 많아질수록 오히려 제대로 된 의사결정을 내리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예시를 또 들어볼게요. 혹시 점퍼 추천 좀 해주시겠어요? 라는 고객의 제안에 A 직원은요. 네, 물론이죠 고객님. 요즘 인기 가장 많은 상품이에요. 이 상품 진짜 잘 나가요. 여기요. B 직원입니다. 네, 고객님. 저희 점퍼로는 방풍이 잘 되는 점퍼가 있고요. 방수까지 가능한 점퍼는 또 이쪽에 보시면 돼요. 지금 프로모션 진행 중인 점퍼들은 뒤편에 있어요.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C 직원입니다. 네, 그럼요. 혹시 언제 주로 입으실 예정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희가 주 기능별로 점퍼가 나눠지고 있어서요. 고객이 만약에 딱히 그런 건 정해지지 않았고요. 그냥 간절기라 하나 사려고 해요 라고 한다면 두께감이 있는 게 좋을까요? 얇은 것이 좋으실까요? 라고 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만약 고객이 최대한 너무 부피가 크지 않고 무겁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라고 한다면 아, 그러시면 얇은 점퍼 중에서 방수 기능이 있는 것과 바람막이 점퍼가 있는데요. 저는 여름까지 입으실 수 있도록 얇은 바람막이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어떤 직원의 응대가 만족스러우신가요? 저는 세 번째 직원의 응대가 좋은 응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고객이 쉬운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고 개인적으로 전문가의 입장에서 의견도 첨가해서 고객의 선택의 고민을 덜어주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응대 말이죠. 대부분 회사에서 고객 서비스를 할 때 고객이 언급한 문제, 즉 표면적인 문제가 해결되었는지만 점검을 하는데요. 사실 고객은요, 무엇이 무엇인지 잘 몰라요. <laughs> 그 문제에 대한 해결 방법은 회사가 더 잘 알잖아요. 고객은 뒤에 숨어있는 또 다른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후일 문제 해결로 인해서 파급되는 문제나 파생된 문제들을 고객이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그걸 아는 것은 회사뿐인데 대부분의 회사들은 나중에 또 문제가 발생되면 그때 또 해결해주면 되지 하고 넘어가요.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예상된 문제나 미리 조치하면 다시 발생되지 않을 문제를 먼저 언급해주세요. 눈앞의 문제를 해결했다고 끝난 게 아님을 우리는 더 잘 알고 있잖아요. 이런 고객 전화 받아보신 적 있으시죠? 지난번에 알려주신 대로 했는데 그건 이제 괜찮은데 이번에는 또 이런 게 떠요. 포인트 적용 요청드렸는데 접수해 주신다고 듣고 끊고 확인해 봤는데 적용이 언제 되는 건지 접수가 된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환불 신청했는데 전화한 지 3일이 지났는데 아직 입금이 안 돼서요. 다시 확인하려고 전화했어요. 고객이 또 연락하고 또 연락하는 게 고객이 진상이기 때문에가 아니라 이러한 문의는 고객을 더욱 혼란을 주고 짜증나게 하는 저품질 서비스의 결과라고 보시면 돼요.
고품질의 서비스 상담은요, 고객이 언급한 요구 이상을 초월하는 문제가 발생해서 고객 연락을 촉발하는 문제를 짚어내면서 추가적으로 안내를 한다면 고객도 응대자도 훨씬 만족스러운 서비스가 될 수 있어요. 고객님 혹시 시간 잠깐 괜찮으세요? 연락 주신 김에 고객님 시간과 수고를 덜어드릴 수 있는 저희 서비스 기능을 좀 안내해드릴까 해서요. 이런 응대가 능동적인 서비스예요. 물어본 것만 대답해 주는 것이 아니라 파생된 연관된 문제나 상황까지 함께 안내해 주시는 거죠. 능동적 서비스 마인드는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내가 어떠한 안내를 했더라면 고객의 다른 수고스러움이나 문제를 예방할 수 있을까? 라고 말이죠. 서비스 멘트도 마찬가지로 능동적인 어조를 사용해 주세요. A 직원의 안내입니다. 항공사는 사전 좌석 지정에 관한 정책이 서로 다를 수 있습니다. B 직원의 응대입니다. 사전 좌석 지정은 항공사마다 다릅니다. 두 문장 다 같은 말이에요. 하지만 어떤 안내가 더 쉬우세요? 후자가 더 쉽죠. 능동적인 어조란 주요 주체가 주어로 표현되어야 이해하기 쉬운 설명이 되는 거예요. 사전 좌석 지정이 고객의 문의의 목적이자 주요 주체잖아요. 특히나 능동적인 어조의 안내는 텍스트 상담으로 진행을 하시거나 온라인 사이트 안내 시에 사용하시면 보다 단순하고 직관적으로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안내가 될 수 있어요. 능동적 서비스는 세일즈에서도 빛을 발하는데요. A 직원이 말합니다. 제조 결함을 2년까지 보장할 수 있도록 스마트폰 케어 서비스를 연장하시겠어요? 이렇게 제안하는 직원이 있고요. B 직원은 결함 생기면 비용 들여 수리받거나 스마트폰을 교체하는 건 정말 번거로우시죠. 고객님 시간도 절약하고 더 효율적으로 휴대폰 사용하시기 위해서 보호기간을 연장 설정하시는 건 어떠세요? 만약에 사용하시다가 스마트폰 제조 결함이 2년 내에 발생하면요, 최신 스마트폰으로 교체를 해드리거나 비슷한 가격의 스마트폰으로 고르실 수 있도록 해드리거든요. 차후 문제를 방지하고 고객을 도울 수 있는 정보를 미리 제공하면서 고객의 수고스러움도 노력도 줄이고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좋은 응대였죠. 고객 응대 시 안내를 할 수 있는 건 그나마 난데 아니요, 안 돼요 하는 no를 해야 하는 순간 참 난감하셨을 거예요. 고객에게 거절을 해야 될 때 아닌 건 안 되는 게 맞지만 고객의 노력을 줄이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조치를 우리가 하고 있는지 고객의 일이 쉽도록 하는 방향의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월요일 아침 제주도 항공기 티켓을 예약하려고 해요. 그런데 예약 가능한 항공편이 없었을 때 예약 가능한 항공편이 없습니다 라는 안내를 받은 고객과 고객님 혹시 어떤 일로 월요일 아침에 제주도로 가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중요한 출장이 있어서요 라고 한다면 미팅이 당일 오후에 있으신 거예요? 라고 또 물어보는 거예요. 고객이 만약 네 했다면 다름이 아니라 요청하신 날짜 오후까지 예약이 가능한 항공편이 없어서요. 제가 고객님께 변동이 가능한 스케줄이면 오전이 아닌 당일 저녁으로 알아보려고 했는데 당일 오후 미팅 참석이시면 전날 저녁 비행기로 알아봐 드릴까 해서요. 전날 가능한 항공편으로 찾아봐 드려도 될까요?
단순히 고객의 요청사항에 대한 답변만 하는 것이 아니라 기꺼이 고객을 돕기 위해서 문제 해결이 불가한 이유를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어떤 해결책이 가능한지 함께 집중해서 전문가로서 도움을 주고자 하는 자세가 바로 고객이 원하는 서비스인 것입니다. 이제 정리해 드릴게요. 고객 서비스 품질을 점검하실 때 고객이 문의한 사항을 답변했다, 안 했다 결과로만 보시지 마시고요. 고객이 언급한 문제와 미처 깨닫지 못한 요구도 함께 파악해서요. 다른 옵션과 비교해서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우는 컨설턴트가 되어주세요. 서비스 전문가라 함은 나의 역할에서 정보에 맞춰 좋은 결과를 내릴 수 있도록 고객을 돕는 것입니다. 고객이 우리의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얼마나 기쁠 것인가를 계획하시는 것보다 얼마나 고객의 노력을 줄였는가를 점검하시고요. 그 노력을 줄일 수 있는 방안을 계획해 주세요. 고객 만족을 넘는 감동을 실현하겠다라는 환상은 버리세요. <laughs> 고객은 기대 이상의 서비스를 원하는 것이 절대 아닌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성장과 성공을 뜨겁게 응원하는 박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응원해요 여러분. 성장과 성공을 함께하는 박강사가 있어요. 안녕.